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N제 시즌 1 수학 2 Day 5 두 문제밖에 없네요. 두 문제밖에 없어서 뭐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죠? 29번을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했고요. f'x가 이렇게 나왔네. x세제곱보다는 작거나 같은데 fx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 됐죠? 그런데 f는 다항함수라고 했고, 다음에 f'0이 얼마야? 0이야. 다음에 f1은 k고 f'1은 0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왜냐면 극소값 k를 갖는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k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그래서 fx, f'x 다항함수 차수 결정이 최우선이 되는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일단 x3승이라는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면 조금 왜곡해서 그려볼까? 이렇게 한번 크게 그려볼게. 이렇게 나왔다고 보자고. y는 x세제곱. 근데 우리가 모든 걸 다 동시에 하기는 좀 그러니까, 됐지? 나는 지금부터 분홍 색깔로 y는 f'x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여부를 좀 잠깐만 생각을 해보려고. 어차피 f'0이 0이야. 여기를 지나. 그 다음에 여기 어디에 1도 지나. 그 다음에 연하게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게. 어떻게 표시할 거냐면 f'x가 그려지는 영역은 여기에요. 여기. 그죠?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이런 식으로. 됐니? 그러면 제가 먼저 생각했던 건 뭐냐면 fx가 다항함수니까 최고차항을 조금 결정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 그런데 참고, 그래서 f를 차수를 한번 결정을 해보려고 해요. 그런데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할게. 만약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상황이 있죠. 이렇게 쓰면 잘 모르나? 최고차항이 양수인 상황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f'이라는 녀석은 필연적으로 뭐가 돼야 되냐면 홀수 차수가 되셔야 돼요. 홀수 차수가 돼야 되는데 1차는 안 돼요. 그죠? 왜냐면 지금 여기랑 여기를 동시에 지나니까 1차는 안 돼. 왜냐면 왜 홀수 차수가 돼야 되냐면 f'이 짝수 차수면 얘들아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끝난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위배하잖아. 탈락. 이거 되겠다. 그렇게 되면 fx는 몇 차가 될 거냐면은 짝수 차수가 되겠죠.
그런데 이제 잘 생각을 해보면 1차는 안 돼. 그러면 F, 근데 대충 감이 왔다, 그지? 이거 다 되는 것 같아. 그리고 구하는 게 뭐냐면 K의 최소값이어가지고 fx가 여러 개가 생길 가능성에 대한 그것도 좀 약간 갖고 있긴 해야 되지만 그냥 이 녀석의 최소값을 찾는 거야. 아, 그냥 일단 좀 더 고민해볼까요? 얘는 3차야. 5차일 수는 없어. 왜냐면 5차가 되는 순간 여기서 어떻게 만약에 100번 양보 5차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쳐도 결국에는 3차를 뚫고 지나가. 아, 이거 3차야. 이거 몇 차야? 4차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만약에 최고차항이 양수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될 건데 만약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가 된다면 f'이 만약에 얘들아 홀수차라고 생각을 해봐. 최고차항이 홀수야. 아니, 최고차항이 음수인데 f'이 홀수차 쓰면 안 되죠. 왜냐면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끝날 거니까. 됐지? 그러면 짝수차가 돼야 돼. 근데 짝수차가 되면 f가 뭐가 되냐면 홀수차가 되거든. 그 홀수차가 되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끝나. 3차 함수가 이렇게 횡단하는데. 그래서 얘는 애시당초 불가능이에요. 이거 일 수밖에 없어요. 납득이 됐어요. 아, 그러면 끝난 것 같아요. 왜냐하면 f'x가 여기에서 얘들아 빨간 색깔을 뚫고 지나갈 수가 없잖아. 그럼 x제곱에 x-1이고 최고차항 마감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얘를 뚫고 지나갈 수가 없거든. 납득이 됐지? 아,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도 1이 되겠지. 서로 같아야 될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습니까? 얘가 f'x예요. 아니, 그렇게 되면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f1이 k라고 했잖아. 그래? 그럼 뭐 어떻게 하지? 잠깐만 얘들아. 분필 좀. 그래서 뭐 이 정도 했으면 우리가 이제 이거 가지고 놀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fx가 얼마야? 4분의 1의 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의 x 세제곱 이렇게 나가게 될 거 아니냐. 그런데 f1을 대입했을 때 k가 나와야 돼. 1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2분의 1이잖아. 그럼 플러스 12분의 1이 있고 여기에다가 얼마? k가 있으면 얘가 fx가 되겠지 뭘. 이해됐어요? 근데 얘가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뭐보다? x3승보다. 어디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뭐 하는 문제야? 방정식 적당히 조작하자라는 얘기지 뭘. 납득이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양변에다가 12를 곱할게. 여기는 얼마가 돼? 3x 4제곱. 이건 얼마야? 마이너스 4x 세제곱. 12x 세제곱. 마이너스 16x 세제곱은 크거나 같아요. 11을 곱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 그럼 좌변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지? 0에서 3중근을 갖는데 얼마를 뚫고 지나가? 3분의 16을 뚫고 지나가. 몇 대 몇? 3대 1. 여기가 얼마가 될 거야? 3분의 12가 되겠죠. 됐죠? 그래서 뭐 여기서도 뭐 여기가 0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지? 4잖아. 그래서 거리곱을 쓴다 치면 64 곱하기 얼마가 돼? 3분의 얼마? 4에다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보다 뭐 하면 돼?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됐지? 미안, 미안, 미안. 마이너스에 최고차항을 안 곱했어. 미안. 최고차항. 아니면 여기다 그냥 4 대입하셔도 금방 나오고. 괜찮지? 얼마? 크거나 같아요. 됐지? 잠깐만. 뭐 좀 잘못됐다. 아, 11을 곱하는데 얘들아. 어우, 병신 이거. 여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2k 이렇게. 약분 때리고 마이너스 256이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255가 마이너스 12k. 그럼 k라는 녀석은 12분의 255가 될 거니까 3, 4, 12. 3. 3으로 나눴니? 3, 8에 24, 3, 5, 15. 4분의 85. 정답 몇 번? 5번이 정답이다. 되셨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30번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잠시만요. 30번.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 fx에 대해서. 대충 이렇게 생겼다라고 할게. Gx가 <clears throat> f x 플러스 2가 8이 아니라면 fx 플러스 2 빼기 8분의 fx. 만약에 fx 플러스 2가 8이라면 얘는 8분의 1. 되셨죠? 근데 gx 혹시 연속이란, 아이고, 연속이래요. 어떻게 풀면 좋을까? gx가 연속이야. 그런데 f8분의 1은 음수야. 이거는 아마 함수가 두 개 이상 나왔을 때 이걸로 뭐야, 제껴달라는 얘기가 되는 것 같고. 그런데 f8분의 1이 음수야. 그런데 뭘 구해래? f4의 값을 구해라. 근데 나번 조건을 보니까 gx는 0을 만족하는 x값은 오직 0뿐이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괜찮죠? 자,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게. 3차 함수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요. 그럼 x축을 못해도 한 번은 횡단하고 정말 재수 없으면 세 번 횡단하거든. 그러니까 왜 재수 없다라고 얘기했냐면 세 번 횡단하면은 이게 세 개로 쪼개지는 거 아니냐. 귀찮게. 아, 그래. 그런데 연속이라는 조건이 나왔어. 그래서 첫 번째 세팅을 이렇게 한번 할 거야. fp 플러스 2가 8이야. 이걸 만족하는 x값이 하나 존재했다라고 치면 limit x가 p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 플러스 2 마이너스 8분의 fx라는 녀석값이 얼마가 돼야 돼? 8분의 1이 돼야 돼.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그런데 대전제 자체가 이렇게 깔았다라는 얘기는 분모가 0이 되게끔 깔아버렸어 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아, 오케이. fp가 얼마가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조건이 여기다 쓸까? 앞에다 쓰지 말고 여기. 아, 따라서 파생되는 조건이 얼마야? fp가 8인 거야. 이렇게. 하, 그래요? 자, 다음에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우, 이제 fp가 얼마? 0이죠. 0. 정신 나갔어. 근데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나번 조건을 보면은 gx는 0을 만족하는 x값이 x는 0이야. 그 얘기는 뭐냐면 g0이 0이 된다라는 얘기거든. 근데 g0이라는 녀석은 이 카테고리 안에 들어올 수 없겠다. 왜? 는 0이 안 되잖아. 요 카테고리 안에 들어와야 돼. 그러면 얘는 f2-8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f0이 되는 거야. 아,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는 이런 조건을 줄 수 있겠네. f0은 0인데 f2는 8이 아니야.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내가 요 조건들을 바탕으로 해서 fx라는 식을 하나 세팅할 수 있죠. 최고차항은 a니까 모르겠고 원점을 지나고 p를 지나고 another 인수를 하나 갖고 있는데 어떤 성질이 있는 거냐면 얘는 이런 성질인가? 이거랑 좀 결을 맞춰서 쓰면 f0 더하기 2는 8이 아니고 f0은 0이야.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어때? 비슷하게 생겨먹었는데 얘는 8이 아니고 얘는 8이 돼야 돼. 뭐 이런 상황이잖아. 그 얘기는 요 Q가 둘 중에 하나일 거란 말이야. 아, 둘 중에 하나의 상황을 봐야 돼. Q가 0이 아닌 상황과 Q가 0인 상황을 봐야 될 것 같다고. 만약에 Q가 0이면 F0이 0이니까 요 카테고리 안에 들어오게 되는데 Q가 0이 아니면 위쪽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 문제를 풀 때 저도 이제 이렇게 풀겠죠. 당연히 이것부터 풀어. 왜? 아니다, 이다. 이다가 편하지. 당연히 이것부터 풀었어. 그래서 이 경우가 정답이 나오더라고. 근데 저는 이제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이니까 요거부터 풀어볼게요. 납득이 되셨죠? 그렇게 되면 봐봐.
요 상황이 펼쳐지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FQ 플러스 2도 0이 된다라는 얘기니까 잘 봐봐. fx 플러스 2 마이너스 8이라는 녀석이 무엇 무엇 무엇을 인수로 갖는 거야, 얘들아? a랑 됐지? 얼마? x 마이너스 p. 왜냐면 이게 얘가 0일 때 얘도 0이 돼야 되니까. 글씨 조금 안 이쁘다. <clears throat> 자, 일단 님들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괜찮니? 다음에 FQ가 0이 아닌 상황이니까 요 상황이니까 x-q도 하나하나 갖고 있어야 돼. 그리고 another 인수를 더 갖고 있겠지. 뭔지는 모르겠다만. 이 상황을 놓고 보면 limit x가 p로 갈 때 a 곱하기 x-p, x-q, x- 별 분의 a 곱하기 x 곱하기 x-p 곱하기 x-q가 돼요. 그러니까 x-p, x-q가 약분되고 이렇게 사라지거든. 이거는 이제 뭐 p로 갈 때라고 보기보다는 그래서 얼마로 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 그러면 limit x가 B로 갈 때 뭐가 남아? X 마이너스 별표분의 x가 남아. <clears throat> 됐지? 근데 얘가 분모가 0이 될 때인 여부인 x가 별표일 때를 보게 되면 얘는 봐봐. 아, 만약에 별표가 0이면 얼마가 돼? 1이 되잖아. 만약에 별표가 0이 아니면 뭐가 나와? 별표가 0이 아니면 발산하지 않나? 왜 0분의 별표니까? 됐지? 그럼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지 않잖아. 얘가 아니잖아. 됐어? 아, 그래서 이거더라고. Q가 0이라고. 그러면 fx가 ax 제곱에 x-p가 되는 거 아니겠니? 납득이 되셨죠? 괜찮죠? 그럼 이제 이거를 가지고 정답을 낼 건데 얘를 뭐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판단합시다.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뭐 분모 분자가 뭐 차수가 뭐 저거 해가지고 뭐 로피탈이라고 쓰는 거 f prime p가 얼마야? 없다 생각하고 p를 대입하면 ap 제곱이니까 0이 아니야. 됐지? 이게 0이 아니, 그러니까 f prime p가 0이 아니라고. 됐지? 그래서 우리끼리 내가 혼자 얘기하는 로피탈 정리를 쓰면 이렇게 될 거야. F prime p 플러스 2분의 f prime p가 얼마가 되면 돼? 8분의 1이 되면 된다고. 됐죠? 이걸 바탕으로 f prime x를 구해버리면 3ax의 x 마이너스 얘들아 얼마가 될 거야? 3분의 2p가 되겠죠. 됐지? 내분점 갖다가 암산해서 찾으셔도 되고 그림 갖다가 해가지고 2대1 비율 관계 갖다 찾으셔도 되고. 따라서 <clears throat> f prime p는 얼마가 될 거야? 이거 없다 생각하고 p를 대입하면 ap 제곱. F prime p 플러스 2는 3a에 p 플러스 2에 여기다가 p 플러스 2를 대입하면 3분의 1p 플러스 2가 될 거야. 요렇게.
납득이 되셨어요? A 하나씩 제거하고요. 3을 안쪽으로 넣어버리면 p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럼 전개하면 p제곱 플러스 8p 플러스 12는 8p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7p제곱 마이너스 8p 마이너스 12가 얼마다? 0이다. 이 정도면 되나요? 14 빼기 6이니까 이렇게. 아, 오케이. 그럼 p값이 얼마가 나와? 2가 나오거나 p값이 마이너스 7분의 6이 나오거나. 근데 만약에 p값이 2라면 그림이 이렇게 나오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가 되는 거야. 그런데 p가 만약에 마이너스 7분의 6이라면 그림이 이렇게 나온다고. 그런데 아직 안 쓴 조건. f8분의 1이 음수야 라고 했기 때문에 요 상황이면 8분의 1이 여기 있겠지. 탈락. 그래서 p가 얼마? 2라고 얘들아. 납득이 됐습니까? 근데 지금 제가 구하는 게 뭘 구하는 거냐면은 F4를 구하래. 그래서 여기다가 왜 p 대신에 2 대입하자. 왜 p가 2라는 거 사실 알았으니까. 그러니까 F4가 얼마가 나오는 거야? 8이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되겠죠. 됐죠? 그래서 정답은 F4는 8이다. 이렇게 푸시면 되는 문제. 원래는 이제 여기서 p 대신에 2를 넣고 뭐 더 계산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대입해도 정답이 금방 나오더라고. 됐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희 다음에 이제 day가 제가 말이 안 붙네. 6일차에서 한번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